중산간 괘는 현재 상황에서 멈추고 재평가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 이 괘에서 상징되는 두 개의 산은 앞길의 완전한 폐쇄와 많은 장애물을 나타냅니다. 이러한 상황은 어려움과 답답함을 느끼게 하며 일이 잘 풀리지 않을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. 그러나 이러한 어려운 시기에는 멈춰서서 자신을 돌아보고 성실하게 행동함으로써 곧 일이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이 괘에서는 끈기와 인내심이 필요합니다. 현재 상황이 어렵고 답답할 수 있지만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노력과 성실한 태도가 필요합니다. 위쪽과 아래쪽 모두 산을 상징하는 것은 앞길에 많은 장애물이 있다는 것을 나타내며 일이 잘 풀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. 그러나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자신을 돌아보며 성실하게 행동하면 곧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. 따라서 이 괘는 일시적으로 하던 일을 멈추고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. 이러한 과정에서 의미심장한 변화가 일어날 수 있으며 이러한 변화는 미래의 큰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또한 이 괘는 끈기와 인내심을 갖고 현재의 어려움을 꾸준한 노력과 성실한 태도로 극복해 나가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합니다. 해시태그로 보는 운세. 사업운세 키워드. 집중하는 것이 좋음. 다수의 일에 손 떼면 실패함. 건강운세 키워드. 신경통, 변비, 가벼운 운동 시작하는 게 좋음. 재물운세 키워드. 부동산 거래로 재물 생김. 승진운세 키워드. 불리함, 학계나 예술계, 종교계라면 매우 좋음. 이사운세 키워드. 절대로 옮기지 말아야 함, 안정해야 함. 소송운세 키워드. 마찰 생길 가능성, 전문가에게 위임하는 게 좋음. 구직운세 키워드. 조그만 일자리라면 얻을 수 있음. 매매운세 키워드. 사업 확장, 새로운 일에 착수 좋지 않음. 지금이 시작은 노력에 비해 얻는 것이 적음. 입학운세 키워드. 꽉 막힌 운임 실력이 있더라도 쉽지 않음. 1년쯤 재수하면 가능함.
결혼운세 키워드. 결정된 일이면 밀고 나갈 것. 맞벌이 좋음. 지금 시작되는 혼담은 중지해야 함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.